안녕하세요. 4월 26일 MLB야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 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100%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88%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시카고 컵스 대 샌디에이고 경기입니다. 선발의 부진이 losing 시리즈로 이어진 시카고 컵스는 저스틴 스틸을 내세워 분위기 전환에 나섭니다. 20일 오클랜드 원정에서 6이닝 4안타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틸은 현재 투구 내용만 본다면 팀 내 최고 에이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게다가 홈경기에 워낙 강점을 가진 투수고 타구 제어 능력도 최고 레벨이기 때문에 쾌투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요일 경기에서 커쇼 상대로 얀 곰즈의 홈런 포함 3점을 올린 컵스의 타선은 좌완 상대 강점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좌완을 상대한다면 집중력은 확실할 듯합니다. 그러나 또다시 9회 초에 실점을 허용한 마이클 풀머는 이제 마무리 기용도 그만둬야 할 듯 싶습니다. 타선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블레이크 스넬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19일 애틀랜타와 홈경기에서 5이닝 3안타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스넬은 역시 좌완 킬러 애틀랜타의 벽을 넘지 못한 바 있습니다. 특히 원정 투구 내용이 대단히 좋지 않은데 컵스 타선이 애틀랜타 못지않은 좌완 킬러라는 점은 스넬에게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월요일 경기에서 애리조나의 투수진을 맹폭하면서 맷 카펜터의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샌디에고의 타선은 역시 체이스 필드는 약속의 땅임을 증명시켰습니다. 혼자서 1홈런 5타점으로 맹활약한 맷 카펜터는 승리의 1등 공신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그러나 3.1이닝 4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 두어 명을 제외하면 신뢰가 매우 힘들어 보입니다. 컵스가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지난 주말 시리즈에서 유리아스와 커쇼 상대로 장타쇼를 펼친 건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스넬이 버텨내기엔 난이도가 너무 높을 듯합니다. 반면 스틸의 투구는 여전히 위력적이고 홈이라는 강점도 있습니다. 원정의 샌디에고가 강하긴 하지만 좌타자들이 봉쇄당하면 답이 없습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미네소타 대 뉴욕 양키스 경기입니다. 투타의 조화로 완승을 거둔 미네소타 트윈스는 조 라이언이 시즌 5승 도전에 나섭니다.
20일 보스턴 원정에서 6이닝 6안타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라이언은 타선이 대폭발하는 바람에 조금 집중력이 떨어진 투구가 나온 바 있습니다. 홈에서 강한 투수이긴 하지만 타구 허용 속도가 작년에 비해 3마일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양키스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조이 갈로의 솔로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미네소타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홈에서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내는 등 타격감이 올라온 게 고무적입니다. 다만 홈에서 좌완 상대 시 생산력이 그다지 좋지 않은 게 아쉬울 듯합니다. 9회 초 나온 콜린 모란의 1실점은 옥의 티로 치부하기엔 너무 커 보입니다. 선발의 난조가 연패로 이어진 뉴욕 양키스는 네스터 코르테스가 시즌 4승에 도전합니다. 21일 에인절스와 홈경기에서 6이닝 4안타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코르테스는 홈경기 강자임을 새삼스레 증명한 바 있습니다. 15일 미네소타 상대로 홈에서 7이닝 5안타 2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문제는 작년 미네소타 원정 4.1이닝 4실점 패배가 말하듯 원정에 아쉬움이 있다는 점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소니 그레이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콜린 모란 상대로 간신히 9회 초에 한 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홈에서 시작된 타격 부진이 계속 이어지는 중입니다. 이번 경기도 반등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조시 브리토의 조기 강판으로 5.1이닝을 던져야 했던 불펜은 주 초반에 소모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조 라이언과 네스터 코르테스의 대결은 그야말로 막상막하라는 표현이 잘 어울립니다. 그러나 일단 라이언의 홈경기라는 점이 우위긴 할 듯합니다. 하지만 미네소타는 홈경기에서 좌완 투수에게 극도로 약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반면 양키스는 원정 경기에서 우완 투수의 포심 공략에 일가견이 있는 팀입니다. 싫든 좋든 라이언은 카운트를 잡기 위해 포심을 던져야 하는 투수고 이 점이 결국 양키스에게 공략당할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 분석은 밀워키 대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밀워키 브루어스는 에릭 라우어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섭니다. 20일 시애틀 원정에서 7.2이닝 4안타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라우어는 홈 세인트루이스전 고전을 제외하면 호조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즉, 홈 경기에 살짝 아쉬움이 있는데 숫자에 비해 타구 허용 내용 자체는 메이저리그 하위 25% 레벨인지라 수비에 도움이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매튜 보이드 상대로 홈런 두 발로 올린 2점이 득점의 전부인 밀워키의 타선은 득점권 집중력 부재가 패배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4회 말 1사 만루의 동점 찬스를 날려버린 후유증을 빨리 극복해야 할 듯합니다. 그래도 4이닝을 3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진은 월요일에 악몽을 빨리 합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스펜서 턴불이 시즌 2승에 도전합니다.
20일 클리블랜드와 홈경기에서 5.1이닝 3안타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턴불은 토론토 원정 호투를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쉽습니다. 원정 투구 내용이 기복이 심한 편인데 장타 저지가 잘 안되는 타입이란 건 밀워키 상대로 불안한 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콜린 레이를 무너뜨리면서 닉 마톤의 역전 결승 3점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솔로 홈런이 아닌 3점 홈런이 터졌기 때문에 이겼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전히 타격이 살아날 기미는 적다고 해도 좋을 듯합니다. 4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오래간만에 찬스를 얻은 승리조가 제 몫을 한 듯합니다. 디트로이트에게 필요한 건 말 그대로 제대로 된 한방입니다. 그리고 전날 경기는 그 한방이 폭발한 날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합니다. 그러나 에릭 라우어는 디트로이트가 접해보지 못한 타입의 투수고 이는 이번 경기에서 디트로이트의 부진을 부를 것입니다. 물론 전날 경기에서 밀워키가 부진하긴 했지만 우완 커터 투수는 밀워키에게 있어서 좋은 한 끼 식사감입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4월 26일 MLB 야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